네, 문제 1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리 인원이 증가한 연구에는 기소 인원도 전년 대비 증가한다. 처리 인원 여기 15년부터 증가, 증가, 증가네요. 기소 인원 증가, 감소네요. 바로 틀렸네요. 1번 보기 틀렸고요. 기소 인원과 기소율은 2014년보다 증가하였다. 기소 인원과 기소율이네. 기소율은 처리분의 기소네요. 근데 여기 보면 기소 인원을 구해야 하는데 보니까 처리 결과는 기소와 불기소, 이거 두 개 합하면 이게 되겠네요. 그 다음에 기소 유형은 정식과 약식으로만 붙여야 된다. 이거 두 개 합하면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이거 두 개 합하면은 뭐 19,200 나오나요? 대략. 자, 2018년 기소 인원과 기소율은 2018년 기소 인원과 기소율은 2014년보다 모두 증가했다. 기소 인원 증가했고요. 기소율은 낮아졌네요. 이거 뭐 381분의 2018년은 기소율 2018년은요 381분의 뭐 192 정도 되고요. 2014년은 336분의 142 정도 되는데요. 뭐 제가 이것까지 일일이 계산하고 하진 않겠습니다. 이 두 개 비교하면 되겠네요. 기소율은 2014년이 더 높습니다. 따라서 2번 보기 틀렸고요. 2017년 불기소 인원은 2018년보다 많다. 불기소 인원이 두 개 합하면 불기소죠. 2018년 불기소 인원 뭐 한 만 얼마나? 제가 계산을 잘못했나요? 아, 그렇네. 제가 계산을 잘못했군요. 아까 여기서 저 완전히 잘못했네요. 14,200이네요. 14,200. 그러니까 더 쉽게 보이네요. 이렇게 볼 필요 없이. 바로 틀렸고요. 2017년 불기소 인원은 2018년보다 많다. 2017년 불기소 인원은 2018년보다 많다. 2018년 불기소 인원은 뭐 한 24,000명가량 되겠네요. 2018년이 더 많으니까 틀렸고요. 2014년 불기소 인원은 정식 재판 기소 인원의 10배 이상이다. 2014년 불기소 인원 대략 보니까 뭐 한 19,000명도 나오겠네요. 정식 재판 기소 인원은 이거 두 개 합하면 여기로 와야 되니까 이것도 한 1,900명 정도 나오네요. 정확히 계산 한번 계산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 상황에서 이제 정확히 계산을 하고 넘어가느냐, 아니면은 뭔가 정확한 계산하기 귀찮을 것 같으면 밑에부터 보느냐, 두 가지 방법이 있죠. 네, 그거는 선택하실 문제고요. 일단 한번 정확히 계산해 해볼게요. 자, 14,205에서 12,239를 빼면요, 1964 나오겠네요. 66 나오겠네요. 66. 그 다음에 여기서 두 개, 33,654에서 14,205를 빼면 19,449 나오겠네요. 10배 이상이다. 10배 미만이네요. 불기소 인원이 정식 재판 기소 인원이 10배 미만이네요. 4번 보기 틀렸네요. 자, 처리 인원은 정식 재판 기소 인원과 약식 재판 기소 인원의 합이 차지하는 비율은 매년 50% 이상. 두 개 뭔가요? 뭐게 너무 이상하게 이걸 줬어요. 이 두 개 간단히 얘기해서 정식 재판 기소 인원과 약식 재판 기소 인원을 합하면 기소 인원이죠.
기소인원이 차지하는 비율은 매년 50% 미만이다. 자, 50% 미만이라는 건 뭡니까? 기소인원의 두 배를 곱해도 처리보다 작다는 거죠. 나누기보다는 곱하기가 편하니까요. 50% 미만이면 처리 인원은 100%가 치였을 때 50%보다 작다면 항상 두 배를 곱해도 100%보다 작으니까요. 28 안 되고요. 20 여기도 크고요. 24 여기도 크고요. 24 여기도 크고요. 여기 아까 14,200이었죠? 28 여기가 더 크네요. 매년 50% 미만이다. 5번 보기 맞네요. 따라서 정답 5번 되겠습니다. 딱히 어려울 게 없는 뭐 그런 문제였는 것 같습니다. 계산도 뭐 비율을 좀 구하기보다는 분수 비교가 필요하기보다는 약간 덧셈 뺄셈식 계산이 많았고요. 뭐 이 기소율 하나 비교가 있었는데 워낙 뭐 분자가 거의 비슷해서 너무 따로 계산하지 않아도 거의 쉽게 보이는 문제였습니다. 네, 문제 11번의 정답 5번이었습니다.